그래서 한화에 있는 두 선수를 갖고 고민했습니다. 뭐 심우준이냐 엄상백이냐. 비하인드에 한화 열성팬 작가님 계시잖아요.
어. <laughs>
아, 이런 표현을 하더라고요. 심우준은 실망픽이고 엄상백은 절망픽이래요. <laughs> 그래서
너무 사랑해서 진짜 실망과 절망이 오셨을 거예요.
예, 그래서 이제 제가 엄상백 선수로.
음.
그러니까 그 말이 맞을 것 같은 게 심우준 선수는 그래도 수비를 계속 하고 있잖아요.
음.
엄상백 선수는 선발에서 불펜으로 바뀔 상황이죠. 후반기 들어서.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엄상백으로 가는 게 맞겠구나.
이제 오늘 레전드 중견수 또 의원님께서 나오셨으니까 우리가 이번에 수비픽 한번 돌아가면서 뽑아볼까요?
박해민 선수.
박해민 선수.
네, 기억에 많이 남는 수비를 많이 했고 그 경기마다 이겼어요.
음.
음.
네, 거기에.
음.
뭐 박해민 선수가 뭐 악마다 그런 이야기 많이 들었지만 특정 팀을 상대로 그렇게 한 시즌에 그렇게
네.
음.
수비를 하는 건 전 처음 보는 것 같거든요. 한화 상대로 말도 안 되는 수비를 여러 번 해서 진짜 한화 팬들의 약간 진짜 공공의 적이 됐었는데
어.
음.
그 한화전 때문에 저는 박해민 선수를 뽑았습니다.
저도 박해민 하겠습니다.
네,
아, 박해민 선수.
네.
네.
어.
아, 저는 신민재 선수가 수비가 많이 는 것 같아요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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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전보다도.
오, 예전에 잘했어요.
예, 예, 진짜 여유 있게 하고 정말 많이 발전한 선수고 top class의 수비를 한다고 생각을 해서 원래 신민재 하려다가 <laughs>
예전부터.
막판에 바꾸셨군요.
예, 좀, 예, 예, 그래서 바꿨습니다.
음.